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입니다. 오늘도 전세계에서 살고 싶은 단독주택 영국 갑니다. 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디자인이네요. 오, 모서리 그 띠창이 모서리 쫙 해가지고 불이 들어오는 순간 와, 이쁘긴 하네요. 여기는 유리만 있는 창, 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 모서리 긴 띠창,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디자인에 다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쁘긴 하네요. 이쁘긴 하는데 어쨌든 다 좋아. 다 좋은데 처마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마가 있어야 됩니다. 이 외부를 보호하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비가 들이치고 창문 보호도 되고요. 지붕 보호도 됩니다. 그래서 적산만 가지고 뭐 디자인상 뭐 다 했는데 하자다. 하자다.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래, 상상을 하세요. 아, 처마가 있네. 심플하네. 그 다음 요런 거는 해볼만 하다. 그거에 대해서 집중 조명합니다. 19평이에요. 19평. 그래서 3.6에 4.8m 엄청나게 큰 방이 있습니다. 방이 있고 리빙이 있고 다이닝이 있고 여기가 키친이 있죠. 키친이 되게 작아. L, D, K입니다. 그래서 키친이 미니 키친. 아이, 뭘 해먹어. 간단하게 그냥 사다가 데펴 먹는 걸로 뭐 하겠습니다. 요즘 누가 밥해요. 요즘 그 뭐죠? 그거 햇반 좋잖아. 어찌됐든 모듈화 돼 있다. 모듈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포인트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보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창을 얼마나 저렴하게 만들었는지. 예술입니다. 예술. 이게 뭐죠? 이게 뭐 기둥이 서 있네. 2x2, 2x6 stud입니다. 스터드를 노출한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게 창살이 아니라 내부에 그냥 스터드가 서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냥 유리를 그냥 길게 그냥 바깥으로 띠 유리를 쫙 붙인 겁니다. 붙인 거죠. 뭘 열어. 열긴 뭘 열어. 열지 마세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가성비 좋은 거죠. 이 마감이 뭘까요?
천장 <laughs> 바닥까지 전체적으로 OSB 합판이다. OSB 합판으로 마무리를 했다. 너무 잘했어요. 어우, 등도 너무 마음에 들어. 어우, 쌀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좋아합니다. 여기에 R을 딱 붙인 거죠. 심심하잖아. 심심하잖아. 성이 R인가 봐요. 저는 L로 하겠습니다. 리니까 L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합판, 바닥도 그냥 OSB 합판으로 마무리했고, 어우, 요 창문 유리만 낀다. 이런 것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여기도 유리만 낀다. 요게 주방이죠. 주방이 좀 작고, 그러니까 그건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뭐 그거는 주방은 다시 하면 되죠. 뭐 요거 국산화 시간 하겠습니다. 요거 와, 평면도는 마음에 안 드는데 이런 그 접근 방식, 그 다음에 창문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장선을 이렇게 살려서 간단하게 창문 만들기, 이런 것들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보세요. 창문만 낀다. 창문만 낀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모든 걸 OSB 합판으로 둘렀다. 둘렀다. 그래서 느낌이 너무 좋은데 바닥도 그쵸? OSB 합판을 우리가 구조재로 이제 딱 붙이거든요. 지붕도 딱 그러면 그렇게 하는 거죠. 여기서 근데 합판을 붙이기 전에 아무래도 그 칠하고 샌딩하고 칠하고 샌딩하고 세 번만 하면 뭐 장난 아닙니다. 맨질맨질, 야 이게 뭐야? 가구야? 벽에다 가구야? 그래서 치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방도 이렇게 아주 이렇게 유리만 낀다. 유리만 낀다. 뭘 열어요. 열긴 뭘 열어요. 열리는 창 있습니다. 거대한 요 거실창 요거 하나, 요거 하나가 찡 열리죠. 접는 것도 아니고 통째로 그냥 쫙 열려가지고 이 벽에 이제 붙어 있는 거죠. 붙어 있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 뭐죠? 슬라이딩 도어는 아니고요. 어쨌든 요 유리가 움직인다. 근데 이제 요거는 밀폐성이 좀 떨어집니다. 이런 거 따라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차라리 이거를 고정을 하고 그냥 열리는 문, 유리 문을 여는 게 어떤가 싶어요. 그래서 요런 디자인. 아우, 심플의 극치네요. 극치. 말뚝 받고 요런 디자인 나쁘지 않습니다. 요런 거 가능한데 요거를 어떻게 쉽게 요렇게 그냥 <laughs> 장선이 아, 요거 아이디어 좋은데 요거 한번 써먹어 봐야겠습니다. 우리는 뭐다? 우리는 따라쟁이다. 좋은 거는 따라한다. 이런 건 무조건 따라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그래서 요게 보이면 요게 딱 해가지고 유리만 낀다. 요거는 구조자가 뒤에 그냥 노출한 겁니다. 근데 도면에는 이렇게 넓게 했는데 현장하기 더 많이 박았더라고요. 불안해 보였나 봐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처마가 있어야 된다. 처마가 있어야 된다. 오늘 영국 OSB 합판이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와, 모서리창 기역자로 쫙 해가지고 유리만 끼고, 아, 나무 구조 장선을 띠로, 네, 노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아, 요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요거 너무 이쁩니다. 요거 우리는 요런 건 따라해야 돼. 요런 거. 근데 처마 여기 보면 적산목에 막 심플한 박스를 만들었는데, 야, 이거 위험합니다. 요런 것들이 위험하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요거는 따라하지 않는다. 요거는 그냥 처마를 낸다. 골강판을 하시든 뭐 리얼 징크를 하시든 하고, 나머지는 적산목인데 그냥 검정으로 칠해버렸다. 관리가 편하게 블랙박스로 해버린 거죠. 근데 내부는 OSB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한번 칠하고 샌딩하면요 훌륭합니다. 훌륭하고, 그리고 이렇게 너무 심심하니까 액자, 아, 알이 이쁘네. 알이 요거, 아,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디자인 1.7 편리성, 가성비, 에너지효율 아이디어도 좋았습니다. 10점 만점에 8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